아,
아, 오랜만에 찍자.
음.
홍.
어.
선동이 드라마 재밌겠다. 선동이.
왜 할 말 없어?
한번 없어요.
아, 몰라.
모른대요. <laughs>
아, 있다.
이제
비누, 비누, 홍보해 주세요.
유튜브에 올라간다.
올라가요?
네, 그럼.
어.
네, 민자 해봐.
아, 해요. 우리 하남 자갑장 직업재활센터 예체세제를 하, 합니다.
북한 드라마 재밌겠다. 고, 고, 고시엔에 나오는 거. 선동이.
왜?
밤의 드라마. 정치 드라마 보는구나. 판타지.
현우 오빠 해.
뭐? 재밌는 거 많이 하네.
왜 아무도 안 해?
응.
너, 해서.
오빠 해야지 뭐해?
뭐?
왜?
아이, 안 와도 돼.
민지야, 너가 좋아하는 드라마다. 반, 반복 드라마.
어디?
악기, 악기 나오는 거 드라마.
아, 나 그런 거 안 봐.
진짜.
이거 존나 잔인하다, 이거. 선동이 나오는 거.
예.
아, 성동이 괴물이야? 라이터 불 하나만 딱 치면 사람 다 죽어. 대박.
왜 여기를 동영상 찍으라고?
라이터 초능력자 주먹이만.
응.
예? 동영상 찍, 찍 동영상 찍으라고 지금? 응.
아, 해봐야지 나는.
언니도 해보라고?
왜?
끝. 왜?